스케줄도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짧게 <laughs> 고맙습니다. 가수들, 응원하는 가수들 너무 이렇게 편파적으로 응원하지 마시고 다들 잘 이렇게 어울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 가수들끼리 또 친하니까요. 너무 이렇게 편가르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역시 가수 강문경, 정말 인상이 대단하죠. 콘서트장에서의 관객들에게 저만 응원하지 마시고 편파적으로 응원하지 마시고 동생들도 골고루 응원해달라라면서 당부하는 모습 보이십니까? 이런 문경님의 따뜻한 배려, 리더십, 무대 위에서 무대 아래서도 빛났고요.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 문경님은 항상 이렇게 동료들을 챙기죠. 예, 편파적으로 응원하지 말고 저만 응원하지 말고 모두 다 같이 응원해달라라는 말씀 정말 감동으로 다가옵니다. 항상 후배 가수들, 동료들, 가수들을 응원하고요. 예, 관객들에게도 모두를 함께 응원해달라는 부탁하는 모습을 보면서 정말 배려와 챙김, 예, 대단하다는 가수라고 느껴집니다. 역시 가수 강문경이 강문경 했습니다. 우리 문경님 항상 멋진 모습 보여주셔서 감사드립니다.